예, 대동 이십이 마력. 예, 구독자님 중에서 이제요, 저 뭐야, 이십이 마력 트랙터를 가지신 분이 계신데 이것처럼 핸들이 이제 뭐 망가졌대요. <laughs> 뭐 부속을 구할 수 있으면 좋은데 뭐 구하더라도 뭐 부속값이 트랙터 값이 나오죠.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설치했는지 물어보셔가지고 일단 요걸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. 뭐 실린더는 실린더는 요 한 한 뼘 한 삼십 센티미터 되겠네. 한 삼십 센티미터 되는 길이 되는 요 실린더에다가 저거를 요 가는 요거를 엔드 요거를 이거 밀어주는 거 요거를 용접을 했습니다. 용접. 예, 용접을 하고, 예. 보면 요 트랙터 요 미션 몸쪽에 구멍이 있습니다. 구멍. 예, 위에 구멍에다가 그냥 맞는 보도로 그냥 연결했습니다. 뭐 조금 유격이 있어도, 예. 예, 그리고 이제 유압호스 찍어 가지고, 예, 보통 대동 거는 요 우측에 레바가 하나 있는데 그 레바를 이쪽으로 떼 옮겼습니다. 떼 옮기고 호스 연장해 가지고 여기 있는 여기 있는 <laughs> 레바는 제가 요 전동지게차 건데 이거는 제 개조해서, 예, 개조해서, 예, 한 거고, 그냥 기존 뭐 인, 인아웃 라인을, 예, 인아웃 라인을 제가 연, 연, 연장해 가지고 그냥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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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바만, 레바만, 예, 컨트롤 레바만, 예, 옮기면 됩니다. 어. 이 원래 이 대동 이십이 마력이 핸들이 좀 무겁습니다. 예, 무거운데 무거운 거에 보면 여 안쪽에 오무기아가 안에 있는데 오래되면 물도 들어가고 막 그래가지고 안에 베어링 같은 것도 다 망가지고 그래가지고 뭐 수리를 하려면 수리를 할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차피 수리해봐도 뻑뻑하고 하기 때문에 레바를 그냥 가운데 그냥 달았습니다. 이게. 예, 레바를 가운데 달고, 예, 그냥 레바에서 그냥 밀어주고 당기고 좌우, 예, 좌우 좌우, 예, 하면 됩니다. 이게 뭐 밭에서 로터리 치고 뭐 작업할 때는 뭐 기존 핸들보다 막 핸들 막 이렇게 돌리는 것보다 엄청 편합니다. 이게 엄청 편하고, 예, 좋은데 이제 한 가지 단점, 단점은 핸들이 너무 잘 돌아가요. 예, 핸들이 너무 잘 돌아가. 잘 돌아가 가지고 이제 도로주행 고속으로 할 때는 이게 핸들이 확확 돌아가기 때문에 위험합니다.
요 밸브, 밸브를 조정하든지 아니면 뭐 밭에서만 쓰고 이제 고속으로 다닐 때나, 저 같은 경우는 뭐 시내 이거 바깥에 돌아다니는데 좀 얄깡얄깡 하면서, 예, 살살, 예, 자기 뭐 돌아다닐 정도 됩니다. 근데 나이 드신 분들은 고속으로 핸들 확 꺾기만, 예, 사고 날 위험이 있으니까 조금 천천히 다니시면 뭐 크게 뭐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냥 뭐 어설프게 만들어 놨죠. 어설프게 만들어 놔도 뭐 쓰는데 좋습니다. 요 미션, 미션 위에요. 미션에 구멍이 있습니다. 이게 보도 구멍이 맞는 보도 구해 가지고 끼우고 실린더 연결하면 됩니다. 예. 원래 여기서 요, 여기서 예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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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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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는 그게 있습니다. 있는데 다 그냥 치우고 그냥 요 달아 가지고 밀어주고 당기고 밀어주고 당기고, 예, 그렇게. 예. 요거 뭐 그냥 요거는 요거는 그냥 저기 있던 거를 그대로 옮겼다고 보면 됩니다. 예. 이제 어, 구독자님 아시겠죠? 뭐 이런 트랙터 뿐만 아니라 뭐 다른 트랙터도 비슷하게 응용을 할 수 있으니까, 예, 해보, 해보시면 좋습니다. 오늘 영상은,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